생명의 말씀 선교회는 카더라? 생명의 말씀 선교회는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외우지 않는다. 카더라? 안녕하세요. 자나 깨나 죽으나 사나 오직 진실만을 고집하는 진실탐험대입니다. 생명의 말씀 선교회에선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외우지 않는다? 아, 이 역시 예배의 형식에 맞지 않다?
뭐야, 또 있어? 예배 시간에 지켜야 할 형식이 이렇게 많았어?
이번에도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사도신경은 과연 무엇이며 사도신경을 꼭 예배 시간에 외워야 할까요? 돌아가지 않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의 뼈대가 되는 중요한 교리를 집약해서 만든 사도신경. 전체적인 골격은 맞지만 부분적으로 성경과 맞지 않은 오류가 있습니다. 사도신경의 주요 교리는 인정하지만 예배 시간에까지 외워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뼈대는 성경에서 유래했지만 부분적으로 성경적이지 않은 군살도 붙어있는 거네. 그럼 꼭 외워야 할 필요는 없겠네.
그러면 사도신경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사도신경의 역사를 간단히 살펴보면 AD 325년 니케아 정교회, 381년 콘스탄티노플 회의, 431년 에베소 회의, 451년 칼케돈 회의까지 여러 번의 회의를 거치면서 지금과 같은 형태로 확정되었습니다.
여러 번의 종교회를 통해 성경의 주요 교리를 정리했다? 그럼 내용은? 내용도 정말 성경적일까?
그런데 사도신경의 내용을 살펴보면 몇 가지 의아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신경에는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The Holy Catholic Church죠.
응? 카톨릭?
카톨릭이라는 표현이 기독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기에 거룩한 공회라고 번역이 된 것인데요. 물론 당시에는 지금처럼 카톨릭과 기독교가 나눠져 있지 않았기에 카톨릭이라는 말이 유니버스, 보편적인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기 때문에 보편적인 교회를 뜻한다고 주장하기도 하죠. 하지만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도 성경에 비추어 봤을 때 합당한 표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공회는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고 역사 속에서 공회는 성경과 배치되는 결정을 여러 번 한 것이 사실이죠. 부분적인 단어뿐만이 아닙니다. 사도신경 영어 버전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He descended into hell.
예수님이 지옥으로 내려가셨다? 예수님이 지옥으로 내려가셨다? 뭐야?
우리말로 번역할 때 이 내용은 성경과 맞지 않기 때문에 삭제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장사되고 부활하시는 3일 동안 지옥에 있다가 오셨다는 말이니 이 역시 성경과 부합하지 않죠. 뿐만 아니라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얼핏 보면 맞는 내용 같지만 성경을 정확히 읽어보면 맞지 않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대제사장, 율법사, 바리새인들을 포함한 유대인들이었죠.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쓰다가 결국 예수님을 죽음에 내어주고 말았을 뿐이죠.
그래.
아, 빌라도는 손까지 씻었잖아. 자기가 결백하다고. 싹싹.
이렇듯 사도신경은 성경과 비추어 볼 때 정확하지 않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어디에도 사도신경을 예배 시간에 외우라는 말씀도 없고요. 물론 사도신경의 근본적인 골격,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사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 우리의 구세주라는 사실, 주님을 머리로 받드는 교회와 거듭난 성도들의 교제, 성령이 하나님이신 사실, 예수님의 재림 등은 성경에 비추어 정확하기 때문에 인정해야 합니다. 결론, 사도신경은 성경과 비추어 봤을 때 맞는 내용들도 많지만 잘못된 부분들도 있는 것이 사실이다. 주요 교리는 인정하나 사도신경 전체를 예배 시간에 외워야 할 필요는 없다. 땅땅땅. 생명의 말씀 선교회는 성경의 중요 교리부터 신앙의 작은 부분까지 성경과 비추어 보고 옳고 그름을 명확히 분별하는 교회입니다. 생명의 말씀 선교회는 오직 성경에 근거한 올바른 말씀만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오직 진실, 진실만을 찾아 전달하는 진실탐험대였습니다.